Yeah.
엄마랑 카페를 갑니다. 이제 됐네. 천안 버스 유명하잖아. 악명 높잖아. 카페를 찾아서 갑시다. 사람이 아무도 없네.
Do you know what I'm saying? Can you dream and fake it all? Got something to believe in. Do you know what I'm saying? Big smile despite it all.
휴지 어딨어? 휴지 없나? 응. 서울 가기 전에 친구 집들이 하러 갑니다. 쌍홍드 바이오. 누구세요?
어머, 깜짝이야.
뭐하고 계십니까?
예?
뭐하고 계세요?
아니 뭐 지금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네.
어이, 초상권 있어요.
<laughs> 얼만데?
응?
모자이크 가리면 돼?
아유, 가리지 마시고.
오빠 차가운 거 줘요?
응. 가리지 말고 뭐.
아유.
오빠는 뭐 먹을래?
아니 대답해.
어?
예능감 찾고 있지 말고.
아, 예. 아, 말씀하세요. 말씀하시라고.
<laughs> 아니 뭐 깡패세요?
말씀하시라고. 말씀하시라고. 어?
<laughs> 두정동 깡패세요?
말씀하세요. 두정동 뭐 내 나와바리니까.
업장 홍보 좀 해봐. 오 초 동안.
어. 아, 이 동네는 고담시티라 그 사람들 거주하고 그런 데 아니니까 그 딴 데 가시오.
음. <laughs>
아니, 오빠 뭐 먹을 건데?
나는 캐모마일 차.
따뜻한 거?
응.
물 끓여야 되잖아.
맞아.
그럼 그럼 안 먹을래 나.
그냥 먹어 이거. 그럼.
야, 빨리 와. 그냥 빨리 그만 촬영하고.
아니 화투한다며.
그만 촬영하시라고.
알았어 알았어.
그만. 응?
아니 화투하자며. 여기다 놓고 하자. 네 밑장 깔 수 있으니까 카메라 깔고.
더럽네. 유튜브 저걸로 하는 거야?
어. 가벼운 게 좋지.
약속하네.
원래는 디에스엘알로 했는데 무겁고 들고 다니기 힘들어서.
저거 얼마예요?
얼만데?
카메라?
어.
육만 원.
진짜?
원래 살 때는 십육만 원.
괜찮다, 육만 원이면.
응.
개꿀인 거 아니야?
우리도 하나 구매하자.
저래가지고 저 구독자들이 저 보기나 해주겠냐?
어.
그래?
어. 여자친구는 벌써 구독자 오천 명이야.
아 진짜?
어.
뭐 수입 수입 발생해?
당연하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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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미친. 가스 가스 가스. 어?
얼마 얼마.
그건 모르겠어 아직. 근데 협찬이 많이 들어와서 유튜브 수입보다는 사실 원래 그런 광고나 그런 부가적인 게 더 돈이 되지.
음.
우리도 유튜브 하자.
<laughs> 또 흘렸다고 뭐라 하려고 입 열린 거 보소.
아니 조심하라고.
<laughs> 아, 이 새끼 방구 냄새 보소.
뭔 방구 냄새야. 주작하지 마.
서서히 다가오는데?
거짓말하지 마. 아, 냄새 안 나.
진짜로. 아이, 코를 열어라.
냄새 나잖아.
냄새 안 나는 거 인정해.
냄새 난대잖아.
주작이야.
인정해라. 주작질 하지 말고.
예진이 왜 이렇게 바빠? 일로 와.
뭘 바빠? 나 안 바빠.
일로 와. 그럼 바쁜 척 하지 말고.
갈 거야.
어련히 오겠니? 내가 한번 섞어보자.
오빠 이거 오빠 거야.
어, 고마워. 이거 어떻게 섞어 먹는 거야?
오빠 이건 오빠 거야.
그냥 마시는 거야?
고마워.
네, 섞인 거예요. 그 밑에 과육이 가라앉아가지고.
와, 대박.
마실만해?
어.
개꿀 맛이죠.
어. 달달하네. 이거 뭐 귤 껍데기 핥아먹는 기분인데?
말을 해도 그렇게 싸가지 없이 하냐.
<laughs> 똑바로 할까?
어, 똑바로 해. 교양 없이 하고 있어. 예, 예진아, 카메라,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여기 앉아, 여기.
귤 껍질 핥는 맛.
아, 나 왜?
야, 여기 앉아도 돼.
자, 시작합시다.
어.
맞박 걸고 하는 거고요.
내가 섞어볼게.
왜 화투 안 해?
그래, 화투하자니까.
화투를 얘가 못하잖아.
아니, 놓는 것만 모르고 할 줄을 안다니까?
그래, 놓는 거는 삼 초면 알려주잖아.
그래.
싫어, 얘 바보라.
아니, 너가 놔주면 되지.
아, 싫어. 화투가 재밌어. 솔직히 나한테 이길 자신이 없지. 빨리 가져와.
그래, 정신 차리고.
보너스 두 개만 넣고 하자.
그래.
응.
해자?
응.
<laughs> 됐어.
해자야?
그냥 하면 돼, 이제.
해자 선생님? 김혜자?
응. 왜 궁시렁궁시렁대?
<laughs>
안 맞은 지 좀 됐냐?
어.
둘 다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아니에요?
몰라.
아! 아, 멍청한 새끼.
누구? 너지 뭘. 너밖에 더 있어? 예진이 아니야? 나야?
오빠 먼저 해요.
알았어. 야!
<laughs>
<laughs> 웃어? 이 새끼 웃어?
예술, 예술이 같아.
아, 봐줘. 아우, 씨.
아, 잘 거야. 나 십 분 자고 출근해야 돼.
자지 말고 출근해.
안 돼.
물 붓기 몰카 해도 되죠?
아, 해, 해.
진짜로?
음, 해.
한다.
음. 알려줘. 와이!
너 분노 분장이야?
예쁘죠?
분노 조절이야?
<laughs> 준호밍.
준호밍. 준호밍 옛날에 조증이었는데. 불 꺼?
어.
불 꺼주세요.
꺼주세요.
지금 바로 업로드 되는 거예요?
응?
어. 아, 좀 가.
삼십?
It's been the longest week I've known.